안녕하십니까. 의료정보과 박주희 교수입니다. 이천이십 학년도 신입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먼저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어, 제 과목을 소개하게 돼서 저도 설레이고 어, 여러분은 또 어떤 분들이 왔을까 어, 벌써부터 어, 궁금해집니다. 어, 제 과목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어, 교과목 이름은 보건의료정보학이라고 하고요. 어, 실제로는 어, 총 아홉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, 여러분들이 지금 첫 신입생이기 때문에 어, 보건의료에 대한 개념도 잘 이해를 못하시고 또 관련된 병원에 대한 지식, 또 보건의료 시스템에 대한 부분, 또 여러 가지 표준이나 이런 부분을 잘 모르실 겁니다. 어, 제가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의 궁금증, 또 어, 의료정보과에 대해서 어, 진로나 또 어떤 방향으로 여러분이 에, 공부를 해야 될까에 대한 그런 궁금증들을 제 교과목에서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어, 제가 수업 시간에 에, 특별히 이렇게 이론만 전달하려고 아, 하지 않고 어, 피비엘이라는 Project Based Learning으로 여러분들과 좀 더 어, 친밀하게 에, 팀으로 어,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어, 수업을 하고자 합니다. 아, 조금은 힘들고 어, 그러나 조금은 어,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좀 더 해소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예, 많은 참여를 하셔서 즐거운 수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에, 에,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아, 저는 우리 대학의 S관 이백십육 호에 연구실이 있습니다. 언제든지 여러분 어, 찾아오시고 또 의견을 나누는 어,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한 학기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언제든지 어, 어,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많은 어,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